반갑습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8장 4절에서 25절 말씀입니다. 복음은 우리를 통한 하나님의 역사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명을 감당하기만 하면 되는 것입니다. 스데반 집사님의 순교로 인해서 초대교회 신자들이 흩어지게 되었고, 일곱 집사 중 한 사람인 빌립 집사님도 사마리아 성에 내려가서 복음을 전하게 됩니다. 빌립은 사마리아 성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더러운 귀신을 쫓고 많은 병자를 고칩니다. 그로 인해서 사마리아 성에 큰 기쁨이 넘치게 됩니다. 그런데 사마리아 성에는 속임수로 기적을 베푸는 마술사 시몬이 있었는데, 이 시몬은 큰 표적과 능력을 행하는 빌립에게 매료되었습니다. 사마리아 성에 복음이 전파되었다는 소식을 들은 사도들이 베드로와 요한을 사마리아로 보내어서 믿음과 구원을 확인하고 물세례만 받았다는 것을 보고 사도들이 안수하여 성령을 받게 합니다. 성령 강림은 모든 민족에게 주신 약속입니다. 유대인뿐만 아니라 누구든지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자마다 성령께서 함께 하십니다. 사도 베드로와 요한의 안수로 성령이 임하자 빌립으로 인해서 복음의 말씀을 들었던 마술사 시몬이 본색을 드러내면서 사도들에게 돈을 주고 그 권능을 사겠다라고 말합니다. 그는 성령을 통해 나타나는 기적으로 아마도 더 많은 돈을 벌고 싶었을 것입니다. 베드로는 시몬을 향해 엄중한 책망과 함께 회개를 촉구합니다. 그리고 시몬은 두려워하여 그 책망의 말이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게 해달라고 기도해달라고 부탁을 하지요. 여러분, 겉모습만 보면 마술사 시몬이 복음을 받아들인 것 같지만 실상 마술사 시몬은 능력 행하는 것만 받아들였던 것입니다. 여러분, 참 믿음은 복음의 말씀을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표적이나 기사로 구원받을 수는 없는 것입니다. 우리의 믿음도 말씀을 믿고 말씀을 따르는 참된 믿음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